그 다음에 이거 추가된 거. 근데 이번에 이 에이케이 스킨이 너무 잘 뽑혀갖고 이거 얼마냐? 팔백 원. 팔백 원 정도면은 살만하지 않나? 공짜 금스킨. 굳이 내가 금스킨을 안 따도 여기서 얻을 수 있어. 으, 못 참겠다! 질러버려! 안 살 수가 없습니다. 에이케이 성애자인 저로서는. 황룡. 아씨, 총검 껴져 있네. 근데 이거 빼면은 없어지겠지? 으, 이게 뭐야. 아이 진짜 씨. 이제 일주일 뒤면 시즌투 시작이죠. 시즌투에 굉장히 좀 많은 게 추가가 될 거래요. 어, 내가 원하는 걸 쓸 수 있네. <clears throat> 와우. 일 인칭으로 보니까 골드 스킨 보소. <laughs> 진짜 개간지난다. 뭘 수집하냐고요?
아이템
군번줄.
적을 처치하고 군번줄을 회수 지점으로 가져가라.
<laughs> 씨. 아이, 고폭 수류탄이 간체에서 안 터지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먹고, 이거를 이제 우리 그 지금 A, B 이렇게 돼 있죠. 여기다가 이제 전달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점수가 올라온다. 이런 식으로 이제 회수를 하는 거예요. 회수를 해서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B로 가서 회수하겠죠? 지금 팔 대 사로 우리가 더 많은 군번줄 더 많이 회수를 한 거예요, 지금. 오메. 조심스. 그래서 계속 그냥 여기다가 갖다 바치면 되는 거야. 와, 뜨거워! 계속 오죠, 이쪽으로. 아, 나 말 먹었는데 군번줄. 안 돼! 젠장!
<laughs> 아, 은근 괜찮은데? 야, 이걸 리스폰 여기 바로 뒤에서 되면 어떻게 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그렇지. 어어? 이거 리스폰이 너무 이상해. <clears throat> 리스폰이 너무 바로 옆에서 돼. 아, 이게 안 맞네. 이거 또 바로 옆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이게 맵이 좁아서 그런지 너무 개판이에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냥 군번줄을 이 정해진 곳에다가 해주면 됩니다. 아, 좋아요. 대박 났고. 요호 요호. 아! 아, 이게 안 맞네. 안 되지, 안 돼. 야, 맞췄다. 이거 봐, 바로 옆에서 지금 나오잖아. 문제야, 문제 이거. 와, 한 명 더!
뻥! <laughs> 왜 킹 받니? 킹 받니? 킹 받으면 너도 유탄 쓰던가. 아! 야! 어, 많이도 모아놨어 아주. 어, 아, 제발, 제발요, 제발요, 안 돼요. 허허. 허허.
삼십 초. 시간이 다 됐다. 이동해.
와, 씨. <laughs> 오! 야, 이 소닉이야, 소닉. 야! 안 돼! <laughs> 진짜. 이겼다. 아, 저거 마지막에 쟤네들이 회수해가지고 넣었으면 이거 질 뻔했다, 진짜. <clears throat> 뭐 대충 이런 모드입니다. 군번줄 먹고 어, 회수시키, 마, 더 많이 회수시키는 팀이 이기는 거.
처리했어. 가자.
스폰 조금만 고치면 되겠다, 이건. 너무 옆에서 스폰돼서. 이걸 못 죽여? 뭘 던져, 뭘, 뭘, 뭘. 크리스마스도 지났는데 지금 선물 던지려고 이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laughs> 잡았네. 아, 렉이 너무 심해 진짜. 캐나다 인터넷. 아씨.
확인 사살.
내가 인터넷 때문에 한국 가고 싶다니까.
순항 미사일 준비 완료.
너무 좋다.
여기는
얘나 잡자.
이동 중이다.
더블 킬. 호버젯 놀이터 쪽에다가 슝.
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
저 로저스예요. 로저스라서 지금 끊기는 거예요. 이거 만약에 다른 쪽이었으면은 벨, 벨이나 이런 데면은 렉 안 걸려요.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로저스가 원래 인터넷이 쓰레기야. 캐나다신가 보네요, 랜스님도. 로저스는 데이터도 쓰레기고 인터넷도 쓰레기고, 근데 돈은 개오지게 받아.
어디 갔어? 얘가 사라졌어. 안 먹어져?
확인 사살.
벨 인터넷 중에서 파이버가 진짜 짱인데. 오케이, 건실 뽑았다.
알린다. 아군
똥쟁이들 처리할 때 가장 좋은 알피지. 덕분에 건심님을 뽑았습니다. 흑흑. 덤벼. 덤벼. 야, 야, 한 건물에 세 명 있는 거 봐라.
목표를 발견했다.
정말 끔찍하구만. 너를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야, 먹, 먹게 냅둘 것 같아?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좋아, 잘 쐈다.
절대 먹게 냅두지 않지. 우리 팀이 <laughs> 먹어야지.
백오밀리!
우후!
백오밀리 준비 완료! 시간이 없다. 기지에서 재보급하겠다.
나 죽었네?
절반은 우리 승리다. 계속해.
슈퍼처치. 야, 이름도 이쁜데.
아군 전투차 배치 중.
에이.
적 교란기 온라인.
이거 잘 점프하면 올라갈 수 있는데.
확인 사살.
건심 날라가니까 이제는 우리 팀이 탱크를 뽑네요. 무자비하다 정말. 우리 팀이지만. 봐봐, 이거 안 맞아. 제대로 에임을 해도 안 맞아 진짜.
어? 백린탄? 누가 킬을 그래도 야무지게 먹긴 먹었나 본데? 안녕? 아! 여기 지뢰가 심어져 있을 줄이야. 아, 백린탄 너무 싫어. 백린탄 왜 쓰는 거야? 아군이 쓰는 것도 싫고 적군이 쓰는 건 더 싫어. 이거 설마 우한 폐렴이라고 지금 간접 체험 시켜주는 건가? 헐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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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럭. 됐다. 아, 드디어 꺼졌네. 이게 켜져 있으면, 백린탄 켜져 있으면 에너지 회복이 안 돼요. 아, 퍼킹. <laughs> 아, 적당히 하자, 지뢰는. 어? 네, 이 녀석 어, 잡았나 보다.
놈들을 막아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여기 자리가 또 은근 꿀자리입니다. 왜냐? 다 보이기 때문에. 근데 난 안 보임. 사실 여기 있는지 잘 모르는 애들이 많아요.
적 보급품 접근. 삼십 초. 시간이 없다. 서둘러.
일로와. 아휴, 친구 한 명 더 있었구나. 축포 한번 터뜨리고 갑시다. 제발 쓰게 해주세요. 제발 쓰게 해주세요. 사, 삼, 이, 일. 안돼. <laughs> 쓰게 해달라고. 아이씨.
적중했다.
태블릿 엔딩. 우와, 각폭 제대로. 야, 이거 몸에 붙였어. <laughs> 야, 대박.